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아, 예수님이 떠나시면 다른 보혜사가 오십니다. 예수님은 다른 보혜사가 어떤 분인지 설명해 주시는데요. 그분은 삼위일체의 세 번째 위격이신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듯이 성령님도 하나님이 보내십니다. 성령님은 특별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분입니다. 이는 성령님이 하시는 일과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연결되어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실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고, 성령님은 예수님을 대신하신 최고의 교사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지금도 성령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감동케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성령님의 인도를 잘 받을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평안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차원이 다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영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제자들에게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라고 하신 말씀을 상기시켜 주시면서 제자들을 안심시켜 주십니다. 이것은 부활에 대한 암시와 또 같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신적 기원을 믿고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다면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시는 일을 도리어 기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떠나시는 것이 하나님 뜻을 성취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이 약속하신 평안을 성령 안에서 영원토록 누려야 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평안으로 인도하심을 믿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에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안식을 소망함으로 평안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